지금부터 기업기술혁신 PBL 일 팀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주제는 얼굴 영상으로부터 자살 징후 등 감정 표현 추출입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주제의 필요성입니다.
공부를 하나도 못했어요. 시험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근데 너무 웅크리고 있어서 점프 뛰는 법을 잊었어요. 아, 아, 아 언제 이렇게 시간이 지날지. 이제 제 인생 어떡해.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각자만의 마음의 질병을 갖고 살아갑니다. 저희는 현대인들의 마음의 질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프로젝트 설명입니다. 대학생들은 학업, 취업, 경제적 문제 등 다양한 스트레스를 겪고 있으며 이로 인해 정신적인 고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굴 영상 분석 기술을 활용하여 감정 표현 및 자살 징후를 탐지하는 시스템을 개발함으로써 대학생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저희가 활용한 데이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자살 징후를 판단하기 위한 지표로 총 네 개를 활용하였습니다. 자살 및 우울증 관련된 지표로 씨에스에스알에스, 에이치디알에스, 케이비에스아이, 에스비큐알입니다. 또한 감정 detection을 위한 데이터로 에이아이 허브에 있는 한국인 감정 인식을 위한 복합 영상 데이터를 활용하였습니다. 총 오십만 장의 이미, 이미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른쪽 사진은 labeling하는 모습입니다. 저희가 사용한 영상 데이터는 시간에 따라 연속적으로 변하는 이미지 프레임들의 집합입니다. 프레임들은 시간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어 시간의 흐름에 따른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프레임마다 action unit을 추출하여 시퀀스 형태의 데이터로 나열하였습니다. 시계열 자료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모델이 아닌 알엔엔이나 엘에스티엠 등 시퀀스 데이터 처리에 특화된 모델을 사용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알엔엔 모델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알엔엔은 시계열 데이터나 순차적 데이터 처리를 위해 설계된 모델의 한 종류입니다. 이전의 출력이 다시 입력으로 피드백하는 것이 대표적인 특징이며 이 구조 덕분에 알엔엔은 과거 정보를 바탕으로 데이터를 산출합니다. 그러나 긴 시퀀스 및 역전파 과정에서 시스템이 불안정, 불안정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장단기 메모리인 지알유와 엘에스티엠이 개발되었고 저희는 엘에스티엠을 활용하였습니다. 엘에스티엠은 알엔엔의 일종으로 시퀀스 데이터를 처리하고 장기 의존성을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고안된 메-, 모델입니다. 그림에서 보실 수 있듯이 알엔엔과 달리 모델의 입력으로 이전 데이터인 carry gate가 하나 더 있는 것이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사람의 표정 영상 에이유 데이터와 우울증, 자살 징후 지표와의 연관성을 바탕으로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초기 알엔엔만 적용하였을 때 지표값이 증가할수록 실제값보다 낮은 예상값을 출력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후 엘에스티엠을 추가로 접합시킨 뒤 모델에 대한 정확도를 개선해 나갔습니다. 그 결과 어느 정도 actual value와 predict value가 유사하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모델로 영상을 넣으면 감정을 detection하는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그 결과 당황, 분노, 두려움, 슬픔, 고통의 이 다섯 가지 감정을 잘 탐지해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델 결과입니다. 저희는 영상 속의 사람의 표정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 사람의 표정을 인식하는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영상은 영화 악마를 보았다에서의 배우 이병헌님의 표정을 detection한 것입니다. 영상에서 확인하시, 확인하실 수 있듯이 표정 변화에 따라서 감정 상태 및 지표값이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현대인이 보다 쉽게 접할 수 있는 스마트폰의 앱을 구현한 것입니다. 무드메이트는 앱 내에서 설문조사 및 에이아이 기반 본인의 표정 영상을 촬영하면 이를 바탕으로 사용자의 감정 및 자살 징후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적절한 조치 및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개발간 시행착오입니다. 적은 샘플 수로 인한 낮은 학습률 및 정확도가 발생했습니다. 정확도 개선을 위해 적절한 모델을 선택할 필요가 있었고 복잡한 모델로 인해서 학습 시간이 증대되었습니다. 각 지표에 따라 다른 모델도 설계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들에 대해 보다 전문적인 의견을 참고하기 위해서 세종시에 있는 복지센터에 방문하였습니다. 정신건강센터의 홍성민 팀장님을 인터뷰해, 인터뷰해 보았습니다.
나 때문이냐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나, 내가 시작해서 이렇게 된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당신들의 잘못이 아니다라는 것들이 저는 항상 항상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나 중심적으로 이기적으로 가라는 말이 아니고 음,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도 내가 좀 보면서 어, 저 사람은 저렇게 지내는구나, 나도 그랬었는데 실수해도 괜찮아라는 좀 생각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다시 그 마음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하고 싶네요. 네.
이 학기 계획입니다. 먼저 앱 개발한 후 학생 상담센터와의 협업을 해서 학생들에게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해줄 예정입니다. 또한 보건소에서 정신질환 환자들의 데이터를 제공받아서 협력 관계를 구축해서 저희가 개발한 모델을 더욱 디벨롭할 계획입니다. 여기까지 기업기술혁신 PBL 일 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